오셨다. 어휴, 되게 좀 사람 애타게 한다. 되게. 좀 애타게 하는 게 있다. 이 슈퍼스타라서 다르긴 다르네.
오면 얘기해, 오면.
아니, 오면 이런 얘기 못하지. <laughs> 눈이 안 좋나? 왜 안경을 쓰지? 아, 네.
<laughs>
아우, 참 사람 애타게 하네요.
저요?
네.
전 그런 걸 좋아해요.
아우, 참.
약간 몹쓸 바보가.
눈 안 좋아졌어요?
아, 저 눈 되게 좋아요.
아, 저기 그냥 패션?
패션이라고 하기엔 뭐하지만 그냥 안 어울리나요?
아, 아니. 혹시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이제 눈이 침침해졌나 해가지고. <laughs>
우리 할아버지 같은 질문 나왔다.
이빨도 튼튼하네 여기.
아니.
아, 왜 이렇게 뭐 해부를 해? 이런 거? 형, 그 노래 어땠어? 파워 어땠어? 파워.
파워?
어.
약간 그 느낌이었어. 크레용보다 한 3배 정도 더 매운맛?
오.
네.
아, 제가 맛 조절을 한다고 한 게.
또 굉장히 뭔가 새로운 세계관을 가지고 왔다. 저는 근데 이제 좀 그런 Butterfly.
아니,
오.
이제 전 좀 그런 1년 정거장.
Butterfly 좋지.
좀 그런 쪽을 좀 더 좋아하고.
근데
근데 그게 명반이야, 그게.
2009년, 2009년이요?
예, 그거. 24살 때 미술학원 알바하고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마음이 차갑고 그랬거든. Butterfly를 항상 들었단 말이야. 나의 50cc 오토바이를 끌고 Butterfly를 들으면서 이 논두렁을 보면서 그게 좀 몽환적이었어. 나나나나나나나 무심코 하늘을 봐라. <laughs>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.
알아요?
그 촉촉했단 말이지.
맞아, 근데 그 노래 되게 좋아.
촉촉하고.